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님들. 네, 안녕하십니까. 국어원장 신창근입니다. 네, 저의 약력은 이렇고요. 지금 현재는 대세국어학원 원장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어머님들과 같이 이제 할 얘기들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처음입니다. 자, 어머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예원이가 수학에 백 점 맞았어요. 그럼 기분이 어떠세요? 맞아요. 수학 백 점을 맞으면 와! 잘했다. 천재인데 이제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뒤에 계신 아버님께 물어볼게요. 자녀가 영어 백 점 맞아왔어요. 그럼 기분이 어때요? 날아갈 것 같거나 혹은 어, 센스 있는데 아마 그렇게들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국어를 백 점 받아왔어요. 반응들이 어떨까요? 어, 그래. 어, 뭐 수고했어. 아마 약간 분위기는 조금 미지근할 거예요. 그래서 저의 입장에선 그래요. 수학과 영어 백 점은 큰데 국어 백 점은 약간 좀 작은 느낌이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이거예요. 우리나라 말이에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구사하다 보니까 너무 쉽게 저희가 인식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많이들 어머님들 보셨잖아요. 자녀들이 시험 기간 때 어떻게 하는지 벼락치기가 가능합니다. 단시간 내에. 그래서 좋은 성적도 많이 얻었고, 네, 세 번째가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중학국어 앞에 뭐가 붙어 있죠? 쉽다. 그래서 중학국어는 쉽다라고 하는 인식이 너무나 강합니다. 근데 다행스럽게 지금 저희 학원에서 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예비 고일 친구들 정말 다행이지만 대부분 이 시기 때 중삼 친구들의 선택은 뭐냐면 국어는 쉽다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영어와 수학에만 올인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어떤 결과가 발생되냐면 바로 이런 결과가 발생돼요. 좋은 대학에 갈 수 없습니다. 왜? 어, 국어 점수가 좋지 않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 친구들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저와 여러 선생님들은 같이 파이팅을 할 겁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국어 성적이 좋지 않은가? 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자, 한번 어머님들 중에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왜 우리 아이들은 고등학교 올라가면 국어 성적이 좋지 않을까요? <laughs> 네, 맞아요. 좋을 때도 있긴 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정확하게 이제 말씀을 하나 드리면 여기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 중에 뭐 신원고등학교가 있죠. 신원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 첫 번째 봤던 중간고사 때 어머니 한번 여쭤볼게요. 학교 평균 한 몇 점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다운. 몇 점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어머니? 어, 예, 예. 다운. 어머니, 중간고사 애들 평균 몇 점 나왔을 것 같아요? 오십? 오십육 점? 다운. 아, 사십육 점 나왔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늘 항상 구십 이상 맞았던 애인데 고등학교 중간고사 때 이제 사십육 점 나왔고 저희 학원 친구들 열심히 잘해줬고요. 어, 팔십이, 삼 점 정도가 일 등급 됐었던 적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왜 국어 성적 좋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시간이 없다. 왜 아이들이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그 문제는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한번 우리 요거 문제를 볼게요. 중등국어 예시랑 고등국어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중등국어 문제하고 고등국어 문제인데 차이점이 있어요. 제 눈에 보이는 가장 큰 차이점은 얘는 사 점, 얘는 사 점 이 점, 영 점 이 점이 높다. 뭐 그런 숫자적인 차이도 있겠지만 제일 먼저 직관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 있죠. 바로 어떤 거죠? 어, 어머니 목소리가 너무 크게 잘 들렸습니다. 어머님 기프티콘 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학원 수강할 때 이거 내시면 수강료가 할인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지문의 길이 차이가 너무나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우리 중학교 친구들들이 이런 문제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오 분 시험 시간 동안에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만에 국어 시험을 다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엎드리거나 쉬고 있거나 멍 때리고 있죠. 그래서 백 점이 나오지 않는 친구들들이 늘 항상 하는 말이 엄마 실수로 한두 문제 틀렸어요. 시간이 남아 도는 거예요. 그리고 틀리는 건 실수죠. 근데 고등학교 때 어때요? 문제가 이렇게 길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부족해지죠? 시간이 부족해요. 그다음에 방학 때 연습하지 않은 친구들들은 이제 중간고사 한번 치르고 나서 그때 부랴부랴 오죠. 근데 어떻게 해요? 방학 때 같이 연습했던 친구와 이 시험 끝나고 오는 친구는 하늘과 땅 차이로 레벨이 차이가 있을 텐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연습을 해야 됩니다. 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어, 단순 이해와 단순 이해 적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아버님이 오셨기 때문에 아버님 한 번만 더 제가 물어볼게요. 자, 십일 번 문제인데 이건 진짜 마음씨 착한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밑줄입니다. 잘 보십시오. 다음 밑줄 친 말을 옳게 발음한 것은, 자, 일 번 문제 갈게요. 이 인형은, 이거 한번 발음해 볼까요? 정답, 값이죠. 근데 여기 뭐라 돼 있어요? 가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건 정답이고 당연히 아니겠죠. 어, 중학교 국어 문법은 이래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떤 용어가 없다 하더라도 발음을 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옆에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 보기에서 제가 보고 싶은 게 여기 홑받침 있고요, 쌍받침 있고요, 겹받침 있어요. 그 아버님 한 번만 더. 겹받침과 쌍받침의 차이점은?
어, 여기서부터 이제 되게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잘 읽지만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뭐 하는 거야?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문제를 보지 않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거 계속 여러 번 읽고 뭔 뜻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뭐가 부족해지겠어요? 시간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겠죠. 단순하게 풀 수가 없다예요. 두 번째 차이점 가볼까요? 그럼 제가 봤을 때 두 번째 차이점은 요겁니다. 단어의 뜻을 <laughs> 알고 있는가? 뭐 요거 차이점인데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요 지문을 보면 여기서 이제 일 번부터 오 번 선지까지 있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읽어도 다 문제 풀 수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거 말씀드릴게요. 요 십일 번 문제 관련됐던 거는 어, 올바른 발음이라고 하는 단원이거든요. 근데 이것은 음운의 변동이라고 하는 단어가 일치돼요. 근데 고등학교 때는 이제 올바른 발음이라 하지 않고 음운의 변동이에요. 다 똑같은 단원이고요. 아이들은 고등학교 때 배우는 어휘들을 여기서 다 배웠어요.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다 잊혀졌죠. 잊혀진 단어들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보면 조사, 어미, 접미사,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이런 단어 뜻을 모르는데 어떻게 문제를 풀겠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이미 배웠었다. 근데 머릿속에 없다. 왜? 벼락치기 하잖아요. 그날 배우고 그날 때우는 거죠. 그리고 나서 중간고사 한번 잘 봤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국어 잘한다라고 생각하죠. 국어의 범위는 넓은데 그 중에 한 부분인데 너무나 저희 입장에선 안타깝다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차이점. 하나의 더 차이점은 바로 무엇이냐면 학교 수업만 잘하면 중학국어는 얼마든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하지만 고등국어는 수업 플러스 무슨 지문이 있다? 하, 외부 지문 때문에 그래요. 외부 지문. 외부 지문이 했었던 이유는 바로 뭐냐? 오, 넘어가면 안 되는데. 자, 외부 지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거거든요. 이제 표준어 맞춤법과 관련된 보기 지문이 나오는데 이것을 알고 있는 애들은 쉽게 가는 거고 모르는 애들은 다 읽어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그동안 우리 자녀들 국어 공부 어떻게 했나 잘 봐요. 시험 범위가 정해지면 그 범위만 공부해요. 학교 교과서 지문만 봐요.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만 봐요. 거기 내에서 다 나오니까요. 하지만 고등국어는 외부 지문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느끼죠. 국어 친숙하지 않고 어떻게 느낀다? 국어 너란 놈은 낯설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어머님들께 말씀, 아, 아버님도 계시지만 어머니 아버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낯선 고등국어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해요. 아까 혹시 기억나세요? 중학국어 앞에 어떤 단어가 있었죠?
어머니 제일 빠르셨어요. 하, 쉬운이란 단어가 있었죠. 네. 하지만 고등국어는 바로 뭐다? 낯설다요. 왜 낯설다? 시간이 부족하고 단어가 어렵고 그냥 쳐다보기가 싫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풀 수 있게끔 도와주면 되잖아요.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요? 어, 열심히 풀어! 이렇게 하면 될까요? <laughs> 안 되잖아요. 국어도 수학처럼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에 맞춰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처음부터 못하겠죠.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기초적인 훈련들이 필요하겠죠. 단순 암기로 문제를 풀 수가 없으니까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대부분 낯설게 아이들이 국어를 <laughs> 느끼게 돼요. 그래서 수학, 영어 하느라 국어 공부할 시간이 없다라고 이제 어머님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왜 이 시기 때가 진짜 그래요. 쉬운 중학국어 시기를 거쳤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도 국어가 쉽다라고 생각하셔요. 그래가지고 여러 학원, 영어와 수학 공부하느라고 다니느라고 국어 공부할 시간 없어요. 저는 어, 고등학교 입학하고 할게요. 라고 얘기들 많이 하시죠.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어, 맞는 얘기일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여기도 우리 대세를 다니는 친구들도 있지만 영어 수학을 따로따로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 동선이 멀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한 거 맞죠. 그럼 저는 이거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이게 아니었을까 싶어요. 대세 학원에, 여기 저희 학원에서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효율적으로 학습이 가능해요. 왜 가능할까요? 사 층에서는, 오 층에서는 수학 이루어지고 있죠. 육 층에서는 국어도 수업 진행하고 있죠. 영어도 진행하고 있죠. 칠 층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과학까지도 진행하고 있죠. 한 곳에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동 시간 없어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요. 영어와 수학과 국어와 과학이 시간이 겹치거나 그러진 않아요. 저희가 다 배분해서 진행을 하니까. 그래서 영어 수학 공부하느라고 시간이 없었던 친구, 효율적으로 한다면 국어 공부할 시간이 있습니다. 제발 그 시간을 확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학교 때는 이제 절대 평가였었죠. 그래서 아까 앞서 영상의 내레이션, 꼬북쌤이 얘기했었던 그 내레이션 영상 보셨을 거예요. 어, 절대 평가로 이루어지고 대부분 아이들이 실수로 한두 개 정도 틀리기 때문에 A라고 하는 점수는 받을 건데 국어는 그렇더라고요. 고양중이랑 저기 신원중 있잖아요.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A예요. 백 명 중에 사십오 명이 A인데 뭐 다들 잘한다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제 영어 수학에만 올인하죠. 어려운 걸 알고 있으니까. 국어도 어려운데 말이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등학교는 상대 평가입니다. 늘 항상 구십 점 이상 받았던, 우리 A를 받았던 자녀가 고등학교 첫 중간고사 봤는데 몸무게보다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허리 사이즈 또 나오는 애들이 있으니까 그때 이제 큰 충격이 오시고 학원 오시는데 그때는 좀 많이 늦다. 그래서 저는 뭐라 말하고 싶냐면 바로 지금부터, 겨울방학 때부터도 아니에요. 전 지금부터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가 아마 구십 일 정도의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저는 이제 골든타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번에 고교학점제로 고등국어도 많이 바뀌었죠. 예전에는 문법 싫어하는 애들은 문법 피할 수 있었어요. 화법과 작문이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화법과 작문 싫은 애들은 문법을 선택해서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공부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싫다고 도망갈 수 없다. 낯설다. 어렵다. 이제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국어를 어려워하고 낯설게 여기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 계셔요. 어머니 아버님도 아실 것 같아요. 현대그룹, 어, 맞아요. 창시자 정주영 회장님이죠. 그분께서 하신 말이 뭐냐면 해보긴 했어. 어렵다고 피하지만 말고 해보라고요. 만약에 자녀들이 지금 국어를 안 하고 있다면, 국어를 정말 어려워한다면, 국어 때문에 많이 힘들어한다면 해보긴 했어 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그 친구가 두 글자만 갖고 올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의지. 의지만 갖고 올 수 있게만 해주신다면 저는 해보긴 했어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한테 낯선 국어에 적응할 수 있도록, 저는 이제 국신이거든요. 저는 국신이고 저기 지금 안 보이지만 저기 국대라고 하는 고등팀장도 있고요. 저 위에는 국화, 국장, 국보 다섯 명의 선생님들이 하나의 팀으로 이뤄서 저희는 자녀들과 같이 똘똘 뭉쳐서 갈 겁니다. 대학으로 가는 길, 바로 어딜까요? 바로 대세로 길로자, 바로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 믿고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하나 더 이제 보여드리는 건 이제 저희 대세국어학원 십이월 시간표입니다. 시간표고요. 뭐 A부터 E까지는 지금 평일반이고 F반은 지금 주말반이에요. 근데 지금 주말반은 어 제가 아까 확인해 보니까 자리에 이제 한두 자리 정도밖에 안 남았다 하고, 아직은 평일반 쪽은 조금의 더 여유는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자녀들이 네 시간 공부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어머님, 아버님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어 평일반 쪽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셔도 좋아요. 또 평일반 하면 영어와 수학이 겹치는데요. 많이 또 고민하시는 어머니, 아버님 계시거든요. 그랬을 땐 차라리 그러니까 영어와 수학을 그냥 여기서 다 하십시오. 그러니까 전혀 겹치는 거 없습니다. 효율적으로 학습하기를 간곡히 저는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자녀들을 물론 고등학교 성적 다 좋습니다. 좋은데 제 목표는 하나예요. 대입이에요.
가고 싶은 학교를 보내는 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의 원장님, 모든 선생님들의 목표일 것 같아요. 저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원하는 학교를 보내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어머님께서 격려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그 격려 먹고 더욱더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